따봉티콘.
냥.
으흐흐 나리 해달라고?
두피 머리 깡하러 가도 역으로 머리 움푹 들어가는 미래밖에 안 보이는데.
싫어 이 변태야. 나 적어놨어. 이나리 얼굴로 저거 더 쓰면은 나 너네 질색 팔색 할 거야. 싫어! 싫은데요, 싫은데요, 싫은데요? 아니야, 없어도 저거 잘만 쓰면서 어?
냥.
텐코시부키는 시청자들의 니즈를 충족하라.
오케이, 됐다. 아, 뿡댕이! <laughs> 싫어! 근데 뿡댕이 으흐흐 저거는 약간 좀 그래도 좀 순하게 으흐흐 해네. 시뻘개지는 으흐흐가 아니라 그래도 조금 수줍한 으흐흐네. 어? 어? 피했나요? <laughs> 아니 표정 눈이 처진 게 개웃기네. 음. 우리도 질 수 없다고? 뭘 질 수 없어. 저 저거 이겨서 뭐하냐고. 음흉한 거 이겨서 뭐하냐고요.
냥.
우리도 수줍어할 권리를 달라.
아니 수줍어 하는 건 괜찮은데 완전 음흉해지는 거는 이겨서 뭐하는데. 수줍은 정도는 생각해볼게.
냥.